안녕하세요. 일등TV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아산시 신창면에 나왔습니다. 예전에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되게 인기가 많은 전원주택 단지예요. 돌체비타라는 전원주택 단지에 나와 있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 같은 경우 대지 면적이나 이런 게 조금씩 틀리기 때문에 새롭게 나온 매물 한번 소개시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주택의 특징이라고 하면 매물이 그렇게 많이 나오는 단지가 아니에요. 그럼에도 인기는 상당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주변에 신창역도 가깝고 신정호가 바로 인근에 있기 때문이죠. 일단 위치부터 설명드리자면 신창역까지 차량 삼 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신정호도 차량 오 분이 채 걸리지 않는 곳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변에 산책길도 상당히 좋고 주변에 음식점이나 이런 인프라가 굉장히 좋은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주택 같은 경우 개요 살펴드리자면 대지 면적 알땅은 백십칠 평으로 되어 있고요. 도로지분 당연히 별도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건축물 같은 경우 이천십팔 년도에 일반 목구조로 지어졌고 일 층은 스물세 평, 이 층 열여섯 평, 연면적 합계 서른아홉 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정남향으로 지어진 집이라서 채광도 굉장히 좋고요. 지금 햇볕이 바로 들어오는데 텃밭 같은 거 가꾸기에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이곳은 생산관리 지역이고요. 기반시설로는 난방은 엘피지 사용하시는데 도시가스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상수도 인입되어 있고 정화조 직관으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 진입로와 주차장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저희 주택 진입로 모습인데 진입로 특이하죠? 이 차선으로 되어 있어요. 그만큼 도로폭은 굉장히 넓고 교차통행 무리 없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주택 전체적으로 경계 부분은 이렇게 펜스 형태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뒤쪽에 주차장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어요. 주차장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주택 후면부인데 후면부 쪽에 저희 주택 전용 주차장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차량 두 대 주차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위에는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삼 킬로그램짜리 가정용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가 두 대만 가능하냐? 그것도 아니에요. 사실 주택 뒷면 쪽에 일렬로 주차가 가능한 곳입니다. 그래서 주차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주차장에서 집 내부로 갈 수 있는 문이 따로 있고 어, 정면 쪽에 따로 있어요. 저는 일단 정면 쪽으로 해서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주택 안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앞에 이렇게 잔디 마당으로 이루어졌고 디딤석들 쭉 깔려 있죠. 어, 제 왼쪽에 보면 텃밭 조그맣게 되어 있는 상태예요. 요거 뿐만 아니라 군데군데 조그만하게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그리고 펜스 앞쪽에는 전체적으로 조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소나무도 큰 게 하나 지금 되어 있고 앞쪽엔 전부 다 꽃이랑 이런 것들인데 지금 이제 가을이 이제 거의 지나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많지는 않아요. 주택 전면 쪽에도 화단들로 좀 이루어져 있고요. 화단들을 전체적으로 많이 이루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택이 뒤쪽으로 끝까지 밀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에 어느 정도 그 마당들이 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주택 전면 보시면 데크 같은 경우도 석재 데크로 되어 있어요. 목조가 아니기 때문에 관리하는데 굉장히 용이하죠. 석재 데크는 관리가 특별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위쪽에 보면 렉산 처마 형식으로 이렇게 앞으로 캐노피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펜스가 있고 주택 옆쪽에도 공간이 좀 많이 있는데 옆에 보시면 이렇게 천막 같은 게 보이시죠? 바베큐 해 드실 수 있게끔 겨울에도 이렇게 천막을 갖다 놓은 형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옆쪽 한번 자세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아까 보여드렸던 주차장, 주차장에서 바로 들어오시는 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옆에 간이 창고도 보이네요. 간이 창고 같은 경우 요새 대형 마트에서 많이 팔고 있죠. 이런 간이 창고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도 배추를 좀 심어 놓으셨어요. 텃밭이 어느 정도 있다. 경계석을 만들으셔 가지고 이렇게 텃밭을 꾸며 놓으셨고, 안쪽에도 역시 이렇게 화단들로 이루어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천막 때문에 마당이 크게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천막 안에 들어오시면 이 바닥은 전체적으로 디딤석 자갈로 이루어져 있는 형태고요. 안에 보시면 자전거라든지 테이블, 의자가 좀 있습니다. 여기서 가을이나 겨울에도 바베큐를 해서 드실 수 있게끔 이렇게 꾸며 놓으셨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측면까지 어느 정도 다 보여드렸고요. 이어서 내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관문 통해서 들어오시면 전실 이렇게 되어 있죠. 바닥 타일 상태 굉장히 깔끔하네요. 그리고 제 우측에 붙박이 신발장이 되어 있고 밑에는 바닥 띄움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중문 통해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시면 왼쪽에 이렇게 거실이 되어 있어요. 일 층 같은 경우는 거실과 주방, 그리고 방과 욕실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이 층 같은 경우는 방 세 개와 욕실로 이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 일 층 보여드리는 건데 거실 상태 상당히 깔끔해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한쪽에 소파, 커다란 거 되어 있죠. 그리고 티비가 반대쪽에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거실 크기 같은 경우는 서른 평 아파트 기준 거실 사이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실 전체적으로 톤들이 다 환해가지고 굉장히 깔끔하게 보이네요. 주택이 또 세련된 멋도 있어요. 지어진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거실 맞은편 쪽에 주방이 있어요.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 같은 경우 지금 중간에 가벽이 있는데 이쪽에 이제 양문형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싱크대 같은 경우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 디귿자인데 이 안쪽 건 좀 길게 되어 있죠. 이쪽에 이제 선반 이런 것도 되어 있고요. 상하부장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고요. 렌지 같은 경우는 인덕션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쪽에 아일랜드 식탁이 있지만 앞쪽에 식탁을 따로 하나 이렇게 더 놓으신 모습까지 보실 수 있어요.
주방 같은 경우 주방 옆에 여러 가지 공간들이 있는데 한번 세탁실부터 보여드려 볼게요. 주방 바로 옆에 있는 세탁실 모습인데 세탁기랑 건조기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이 안쪽에는 김치 냉장고 진짜 큰 게 하나 들어가 있네요. 이쪽에 냉장고 같은 거 하나 더 놓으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반대쪽 측면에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도 역시나 타일 상태나 이런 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다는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주방 옆쪽에 반대쪽 측면이죠. 이쪽에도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 공간은 달아맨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샤시 같은 것까지 다 되어 있는 상태고요. 보시다시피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작은 방보다 조금 작은 정도, 그 정도 사이즈인데 보조 주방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보조 싱크대가 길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서 이제 생선 같은 거 굽게끔 렌즈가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는데 반대쪽에는 선반 같은 것도 있고요. 만약에 세탁실이 부족하신 분들, 다용도실이 부족하신 분들은 위치를 바꾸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쪽에다가 냉장고 같은 거 많으신 분들은 이쪽에 보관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옆에 팬트리 공간 형식의 공간을 보여드렸고요. 이제 일 층에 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문 통해서 들어오시면 왼쪽이 거실이고 이제 반대쪽에 이제 방이에요. 반대쪽 방 한번 가볼게요. 일 층에 있는 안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주택 같은 경우 정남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햇빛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이렇게 블라인드 같은 것도 좀 설치를 해 놓으셨고, 근데 여기를 실질적으로 안방으로 사용하지는 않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책장도 보이고요. 특이한 건 이 안방 안쪽에 드레스룸이 정말 깊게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바로 그 안방 안쪽에 있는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이쪽에는 전부 다 행거를, 어, 설치를 해 놓으셨고, 반대쪽엔 이불장 같은 것도 좀 들어가 있어요. 통로가 그렇게 비좁지는 않아요. 약 한 일 미터 정도 폭으로 보이는데, 그래서 안쪽에 드레스룸이 굉장히 길게 되어 있기 때문에 옷 보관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무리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 층 안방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이어서 안방 앞에 있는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일 층 안방에는 욕실이 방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바깥쪽에 공용 욕실로 욕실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욕실 자체의 크기가 굉장히 커요. 샤워 칸막이 자체가 별도로 되어 있고요. 옆쪽에는 변기, 그리고 세면대 놓는 공간이 굉장히 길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면대랑 옆에서 뭐 화장 같은 것도 좀 하실 수 있게끔 따로 되어 있는 모습까지, 거울도 그래서 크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타일 상태는 상당히 깨끗하고요. 뒤쪽에 환기창하고 환풍기 설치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여드렸네요. 이제 이어서 이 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계단 통해서 올라오시면 앞쪽이 공간이 계단 폭이 상당히 넓죠. 그리고 난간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아이들한테 위험하지 않게끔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올라오시면 이 층 안에 이렇게 복도 같은 공간이 조그맣게 펼쳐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선반들도 좀 있고, 여기는 방이 총 세 개이기 때문에 순서대로 한번 가볼게요. 이 층 첫 번째 방인데요. 어, 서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책상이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이쪽 방 같은 경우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창호가 이쪽에 조그맣게 있죠. 근데 이 방은 특이한 게 앞에 테라스 공간이 따로 있어요. 공간이 상당히 여유가 있고요. 지붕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비 같은 거 들이실 일은 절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닥이나 도배 상태 보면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층의 첫 번째 방 보여드렸습니다. 네, 현재 이 층 안방으로 사용하는 방입니다. 방 보시다시피 침대 큰 거, 맞은편에 티비, 샤시도 크게 들어가 있고요. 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집이 굉장히 환해 보여요. 깔끔해 보이고요. 이 이 층 안방에도 역시나 앞쪽에 드레스룸이 있어요. 드레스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층 안방에 있는 드레스룸입니다. 일 층 안방에 있는 드레스룸보다는 조금 작지만 뺑 둘러가지고 되어 있어요. 그래도 상당히 많은 옷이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붙박이장이 다른 방에도 설치가 되어 있지만 크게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붙박이장 이 정도로 드레스룸이 위아래층으로 되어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이 층 안방 보여드렸습니다. 이 층 마지막 방 가기 전에 욕실이 있으니까 욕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층 욕실 모습인데요. 여기는 일 층에 비해서는 조금 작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변기 세면대 당연히 있지만 옆에 이제 샤워 칸막이 이렇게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일 층 욕실에 비해서 크기만 축소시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태는 상당히 역시나 깔끔한 모습을 보실 수 있네요. 네, 이제 이 층에 드디어 마지막 방까지 왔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방인데요. 아이들 사용하는 방이에요. 그래서 침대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도 옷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책장도 좀 보이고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하죠. 아이들이 있는 방은 보통 도배지가 상당히 더러운 부분들이 많은데 깔끔한 것 같아요. 역시나 뒤쪽에, 어, 창호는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마지막 방까지 보여드렸네요. 마지막에 이제 테라스 모습 한번 보여드리려고 나왔는데요. 테라스 공간 이렇게, 어, 공기가 굉장히 시원하네요. 이쪽에 이제 의자도 좀 보이고 외부에 이어서 내부까지 이렇게 다 보여드렸습니다. 저희 주택 같은 경우 모르시는 분들 별로 없어요. 사실 신정호에 굉장히 유명한 전원주택 단지이기 때문이죠. 매물도 그렇게 많이 나오는 곳은 아닌데 거래가 그래도 잘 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인기 있는 전원주택 단지를 오늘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저희가 더 빠르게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